날개를 펴 구름 사이로 하늘 높이 날아가자. 우리들은 슈퍼윙스, 모두 함께 세계로 날아가자. 호기 용감한 내 친구 도니, 뚝딱뚝딱 발명왕 구조대장 아리, 멋쟁이 제로, 우리들은 슈퍼윙스. 저 하늘 높이 싱싱 날아라. 저 바람 타고 출동 슈퍼윙, 우리 친구 슈퍼윙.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하늘이 누나, 나 빨리 출동하고 싶은데 배달할 거 있어?
물론이지, 호기. 니콜이란 친구가 택배를 주문했어. <laughs> 크리스마스에 쓸 특별한 물건을 배달해달래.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전해줘야 해. 오늘까지 말이야.
아, 나 크리스마스 좋아해. 매년 날씨가 추워지면 크리스마스 생각에 기대가 돼.
니콜은 호주 시드니에 살아. 그곳의 크리스마스는 한여름이지.
아, 정말? 하긴 눈이 내리든 안 내리든 크리스마스는 늘 즐겁지.
근데 모두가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건 아니야. 이맘때 즐기는 명절은 다양해. 하누카나 콴자, 디왈리처럼 말이야.
즐길 수 있다면 어떤 명절이든 상관없어.
그럼 호주에서 쓰이는 말을 몇 가지 알려줄게. 캥거루는 boomer, 크리스마스는 크리시라고 해.
그럼 얼른 부머처럼 뛰어가야겠다. 크리시에 늦지 않게 가야 하니까.
좋았어. 출동 준비 부탁해. 호기, 출동 준비됐니?
출동 준비 완료! 호주 시드니로 출발! 우와, 여기가 호주구나. 저기 본다이 비치다. 유명한 하버 브릿지도 있고 캥거루도 보이네. 아, 아니, 부머도 보이네.
<laughs> 크리스마스 이브 만찬 최고였어요. 자, 이제 남은 장식을 마저 해야겠네요.
그럼 서둘러야겠다.
<laughs> 걱정 마세요. 곧 도와줄 친구가 올 거예요.
택배 왔습니다.
아, 신난다! 왔나봐요.
난 호기야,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아, 안녕, 호기. 우리 엄마랑 아빠셔.
어.
안녕하세요. 여기 네가 주문한 택배.
고마워. 들어와.
음.
아,
아, 바로 이거야.
아?
근사하죠?
집에 발이 엄청 큰 사람이 있나 봐.
호기, 이건 크리스마스 양말이야.
벽난로 위에 걸어둘 양말이지.
한 사람당 하나씩.
그럼 장식은 호기랑 제가
아?
응?
할게요. 두 분은 요리를 하셨으니까요.
어머나, 착하기도 하지.
음. 음.
아?
양말을 거니까 더 근사해졌지? 어?
아.
산타 할아버지가 이걸 좋아하실까?
당연하지. 좋아하실 거야.
자, 짠!
산타를 진짜 좋아하는구나.
일 년에 한 번 오시잖아. 올해는 꼭 만나보고 싶어.
아, 기다릴 거야?
아, 음, 당연하지. 음, 음,
아, 아.
아, 음. 어? 무슨 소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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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서 난 소리야.
아이, 아이고, 아이, 에, 어, 안녕, 반갑구나.
산타 할아버지!
어, 어, 어.
왜 그러니, 니콜?
제 이름을 아시네요?
그럼 알고 말고.
어, 직접 만나게 되다니 너무 기뻐요.
<laughs>
할아버지는 제 영웅이시거든요.
아, 근데 썰매가 왜 저래요?
여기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지 순록들이 지쳐서 쓰러져 버렸어. 쉬었다 가야겠구나.
그럼 저희 집에 가서 더위 좀 식히세요. 차도 드시고요.
좋은 생각이구나. 에, 에, 에.
엄마, 아빠는 지금 주무세요.
오.
어, 아쉽다. 보면 좋아하셨을 텐데.
근데 그것보다 호주 친구들한테는 호기와 제가 선물을 배달하면 어떨까요?
아, 아,
할아버지는 쉬시고요.
어, 그러면 좋긴 한데 썰매를 끌려면 순록 대신 캥거루라도 모아야 할 텐데. 하늘을 나는 특별한 부마 말이야.
그건 슈퍼윙스한테 도움을 청하면 문제 없어요.
슈퍼윙스?
슈퍼윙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달려오는 멋진 비행기 친구들이죠.
본부, 나와라!
어, 어, 여기는 본부. <laughs> 무슨 일이야, 호기?
니콜과 같이 호주에 있는데 산타 할아버지랑 순록들을 만났어. 할아버지의 썰매를 고치고 하늘을 나는 캥거루도 모아야 해. 호주 친구들한테 선물을 배달해야 하거든.
산타 대신? 우와, 중요한 임무를 맡았네. 음. 도니! 물건을 고치는 일엔 도니가 최고지. 주주! 주주는 캥거루와 대화가 통할 거야.
슈퍼윙스 출동!
아, 시원하구나. 한숨 자고 나면 피로가 싹 풀리겠어.
쉬세요, 할아버지. 배달은 저희가 할게요. 곧 슈퍼윙스가 올 테니까요. 그렇지, 호기?
<laughs> 어, 어,
어?
응?
어?
아, 난 괜찮아. 진짜야. <laughs>
난 주주.
우와, 산타 할아버지!
우와, 산타 할아버지!
호호, 와줘서 고맙구나, 슈퍼윙스.
도니, 넌 망가진 썰매를 고쳐줘.
알았어.
그리고 주주, 넌 순록 대신 썰매를 끌어줄 부머들을 찾아줘.
알았어. 여덟 마리면 되지? 응?
그럼 난 가서 눈 좀 붙이마. 크리스마스 아침에 보자꾸나.
나와라, 도니의 슈퍼공구 상자! 짜잔! 썰매도 고쳤고 속도를 높여줄 로켓 부스터도 달았어.
채, 캥거루 친구들도 데려왔어.
가자, 니콜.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
썰매 파워!
위에서 보니까 진짜 아름답다.
근데 누구한테 무슨 선물을 줘야 할지 어떻게 알아?
그건 우주본부에 있는 샛별이한테 연락해서 물어보면 돼.
응?
샛별아, 들려?
안녕, 호기. 크리스마스 이브에 혼자 있으니까 정말 외로워.
샛별아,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고마워. 이제 너희가 원하는 정보를 줄게. 어서 가서 선물을 배달해줘. 지도 전송 시작! 다 같이 출동!
어, 도니, 시간이 없어. 곧 아침이 올 거야.
아우, 걱정하지 마. 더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어쩌지? 선물이 다 떨어졌어.
게다가 물 위로 추락하고 있어.
이 샛별이가 보고 있는 한 너희는 안전해.
샛별아! 샛별이의 우주본부로 올라가고 있어.
멋지다.
이 많은 걸 어떻게 다 배달하지?
내 우주선에서 바로 배달해주는 시스템이 있어.
아?
이 튜브를 통해서 선물을 보내면 돼.
좋아!
우주 산타클로스 작전 실시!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배달을 다 끝냈어요.
선물 배달도 다 끝났으니 나도 슬슬 돌아가야겠구나. 하지만 그 전에 이 산타 할아버지가 너희한테 줄 특별한 선물이 있단다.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자, 이건 네 거다, 니콜. 자,
파도 타러 가실래요?
응?
이만 갈까?
응? 메리 크리스마스 슈퍼윙스!
슈퍼윙스 임무 완료! 안녕!